수업 요약 드리겠습니다. 일단 어, 수업 중간에 중단을 했고요. 왜냐면은 이대로 진행을 하면은 아이도 적응을 못하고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수업에서 시간을 수업 시간을 소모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사실 이게 그 카메라 연결선 부분이라든지 마이크 연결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수업 이외의 시간에 어, 되고 어, 해결이 되고 그리고 제가 수업을 수업만 진행하는 게 맞잖아요. 그렇게 해야 돈이 안 들잖아요. 네, 그래서 수업을 중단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수업 진행한 거 보니까 사십 분에 끝났고 십오 분에 시작했으니까 이십오 분 진행된 거예요. 그죠? 남은 부분들 제가 나중에 채워서 수업을 더 진행을 하면 되는 부분이니까 그 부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일단 어, 오늘 진행하려고 했던 부분들은 저번에 시간이 얼마가 걸린다 내지는 시간이 얼마나 어, 걸렸니? 라는 질문에 대한 계속적인 반복 진행을 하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 Quizlet으로 아이가 잘 하는지 못하는지 확인했는데 다 알고는 있는데 제가 약간 애매한 부분이 뭐냐면은 아이가 카메라가 될 때 제가 좀 봤는데 아이가 뭘 할 때 계속 옆에를 쳐다보는데 화면을 쳐다보는 건지 뭘 쳐다보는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근데 이걸 보고 읽는 건지 찾아서 아니면은 모니터의 이 부분을 보는 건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그래서 일부러 여기 하고 있을 때 어디 보는 것처럼 보이면은 딴 걸로 문제를 바꿔서 바로 시켜봤고 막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 제 입장에서 이걸 잡아내기가 쉽지가 않네요. 카메라를 이용해서. 그래서 이걸 진짜 알아서 이렇게 하는 건지 아니면 보고 읽는 건지. 왜냐면 모니터 한 켠에다가 이런 거 그냥 답안지 같은 거 놔두고 해도 되는 거고 내지는 모니터 바깥쪽에다가 종이에다 적어놓은 거를 보고 읽어도 저는 알 방법이 없거든요. 사실 카메라를 유심히 살펴보지 않는 이상. 그리고 두 번째 카메라가 꺼졌을 때부터 약간 마우스 소리도 들리고 하는데 그건 아마도 카메라 어떻게든 고쳐보려고 했던 것 같고요, 아이가. 그래서 지금 저희에게 필요한 부분은 요거 두 개였어요. 오늘 이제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에 대한 질문과 시간이 얼마나 걸린다에 대한 대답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했었어야 됐고, 그 다음에 what plus 에스브이죠. 문장. 이렇게 해서 what절 쓰는 방법 조금 익혔어야 됐는데 요 두 개를 오늘 못한 거고요. 그래서 일단 다른 부분들은 없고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목소리를 발성 자체가 목소리를 이렇게 뱉어내는 발성이 아니라 목소리를 잡아먹는 발성이에요. 예를 들어 어떤 발성이냐면은 아, 내가 이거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목소리를 갈아가면서 목소리를 내거든요. 발성이 너무 작으니까 들을 방법이 없어서 제가 어, 헤드셋을 사, 사서 보냈잖아요. 그 후로 조금 나아지긴 했는데 아마 카메라 꺼지면서 다시 꺼지면 다시 켜지면서 칙 한 다음에 오디오 연결선을 뽑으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아예 안 들려요, 아무것도. 아마 제가 보내준 영상 보시면 그 부분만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제가 어떻게 들을 수 있는 건지 안 들려요. 수업을 진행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좀 필요한 부분이 뭐냐면은 진짜로 목소리 내는 법 좀 연습을 해야 돼요. 왜냐면 그런 식으로 목소리를 내면은 제 수업을 떠나서 어 확성기를 들고 다닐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 이제 제 수업 듣고 나서 외국인들이랑 대화를 하거나 뭐 이럴 때에도 본인이 틀려서 외국인이 못 알아듣는 게 아니라 본인이 말소리가 작아서 외국인이 못 알아듣는 건데 계속해서 아마 본인이 틀렸다고 생각을 하고 의기소침하게 될 거예요. 그 부분 바꾸기 위해서라도 목소리는 어쨌건 커야 돼요. 네, 그 부분 진짜로 너무너무 필요합니다. 제가 수업을 진행할 방법이 없어서 마이크를 사서 보냈는데 근데 그것도 사실상 명답은 아니죠. 왜 아이가 목소리가 커져야 되는 게 진짜 답이고, 그리고 다음 부분은 제가 볼 때 지금 어 요런 한글을 보고 문장을 써내는 거 Quizlet을 해서 그거는 해내고 있는데 문제는 그거는 이제 뇌에 있는 정보를 뇌에 있는 한글 정보를 영어로 바꾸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 우리가 지금 아이에게 필요로 하는 것은 아이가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한글 정보를 영어로 뱉어내는 일이잖아요. 내지는 영어 정보로 영어로 애초에 생각을 해서 영어로 뱉어내거나. 근데 그거를 해봤을 때 만족스럽지 않아요, 현재. 근데 그게 지금 마이크랑 카메라의 문제 때문에 정신적으로 지금 뭔가 좀 간섭받는 부분이 있어서 안 된 건지 아니면 그냥 안 되고 있는 건지 그걸 확인할 방법이 없었어요, 오늘 같은 경우에. 그래서 그거를 먼저 잡고 나서 어떻게든 나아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랑 그 다음에 마이크 부분 잡는 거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아이 목소리 크게 하는 거 조금 부탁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안 되고서는 아무것도 되지가 않아요. 제가 봐야 하는 변수가 너무 많아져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지에 대한 파악이 힘들어지고 그러면은 제가 유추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아져요. 그러면 제가 하는 것들이 모두 다 맞게 돌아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변수를 줄여야 돼요. 네, 그렇게 해서 제가 요약드리고 싶었던 부분들 요약드렸던 것 같습니다. Kenny였습니다. 보충 수업 일정 잡도록 하겠습니다.